자, 어제는 미국장이 이제 이 전일에 기술주 위주의 상승 반전해서 좀 올라갔었는데 전일에. 근데 어제 같은 경우에는 전반적으로 뭐 그냥 다 빨간불이 좀 들어오면서 하락세를 좀 보였죠. 근데 그 중에서 AI 관련 종목의 고평가 우려, 월가 주요 CEO들의 이제 시장 조정 경고. 근데 여기서 가장 저거 했던 게 딱 그냥 진짜 너무 단순한 거예요.
잠깐 영상을 시청하시기 앞서서 구독과 좋아요 한 번씩 부탁드리겠습니다. 영상 아래쪽에 링크를 보시면은 정회원 신청 상담 링크가 있습니다. 정회원이 되시면은요, 제가 이런 식으로 정회원방에 리딩 영상과 리딩 코멘트 그리고 매수매도 문자까지 서비스를 받아보실 수 있으니 참고해 보시고요. 또 무료 커뮤니티 링크에 입장하시면 요 아래쪽에 또 있습니다. 무료 커뮤니티 링크에 입장하시면 실시간 시장 전략과 시황도 여러분들이 확인해 보실 수 있습니다. 자, 그럼 이제 영상 다시 시작!
이게 뭔가 증거나 뭔가 논리적이라기보다는 그냥 단순히 여러분들은 이 영화의 빅쇼트의 주인공 아십니까? 마이클 버리라는 사람이 있는데 이 마이클 버리가 AI 쪽에 빅숏을 쳤다. 나는 AI가 거품론이다 보니까 나는 여기서 이제 AI 쪽에 이 숏을 치겠다. 네, 그런 이제 얘기들이 나오면서 그런 이제 실제로 그렇게 이제 숏을 치면서 시장이 폭락을 한 거예요. 근데 이게 제가 논리적으로 좀 이 사람이 얘기를 하는 게 뭐냐면 우리가 이제 예전에 닷컴 버블 때 이제 미국에서 통신망을 막 설치를 했었단 말이에요. 통신망을. 근데 그 설치한 통신망이 그렇게 많았었는데 그 통신망을 설치를 그렇게 많이 해놓고 보니 그 통신망의 5%만 사용을 하고 95%는 사용을 안 했습니다. 그러니까 당연히 이거는 버블이 맞는 거죠. 그죠? 그래서 제가 엊그제, 아니 어제였죠. 어제 이 AI 칩에 대한 사용량을 좀 분석을 해봤어요. 사용량을. 그러면은 AI도 이게 버블이라고 했을 때 AI 칩에 대한 이제 사용량이 뭐 100%가 있다 그러면은 95%는 사용을 안 해야 되잖아요. 근데 AI 칩이라는 게 굉장히 종류가 다양하잖아요. 근데 최신 칩 말고 가장 저가형 모델, 가장 많이 사용되는 모델, 이쪽의 사용량을 조사를 해봤습니다. 근데 그 사용량이 무려 굉장히 많아요. 아직도. 그러면 이거는 무슨 얘기냐? 반도체는 버블이 아니, 그때 우리 이제 닷컴 버블 때랑 완전 다르다는 거예요. 닷컴 버블 때는 막 짓고 나가지고 사용량을 보니 5%밖에 사용을 안 하고 있었던 거고, 지금 이제 AI 쪽은 막 투자를 하고 있는데도 불구하고 사용량이 95%가 넘어갑니다. 이게 엄청나게 많이 사용을 하고 있어요. 아직도. 그 말은 즉슨 이 AI에 대한 이 부분들이 아직도 제대로 작동을 하고 있다. 작동을 하면서 사용이 되고 있다. 이렇게 되어 있는 게 첫 번째. 두 번째, 일단은 AI 기업들과 반도체 기업들의 실적. 오늘 아침에 AMD 실적이 저기 좀 적으면서 할게요. <clears throat> 지금 시장이 단순 조정인 이유. 전 단순 조정이라고 생각을 해요. 근데 당연히 지수가 많이 올라왔기 때문에 조정은 클 수밖에 없는 거예요. 그죠? 제가 어제도 얘기했지만 흔히 제가 말씀드리는 원투펀치 기법이라고, 제 기법도 다양한데 이렇게 상승했었던 폭의 비율, 그 다음에 횡보했었던 폭의 비율, 이 저점에 이거를 그대로 갖다 옮기면은, 그죠? 요거를 돌파한 순간부터는 과매수 구간으로 판단을 하거든요, 저는. 근데 그 과매수 구간에 들어왔던 거예요. 그러면서 시장이 조정이 나온다. 근데 오히려 이런 시장일수록 추가적으로 매수를 더 할 수 있는 기회가 생긴다. 그러니까 그런 이유에 대해서 이제 설명을 드리는 거예요. 이게 왜 버블이 아닌가에 대해서. 첫 번째는 <clears throat> 닷컴 버블과 다르게 이 닷컴 버블 때는 통신망의 5% 사용, 다르게 AI는 AI 칩 사용량은 아직도 95% 넘어요. 그러니까 AI 사용하는 사람이 엄청 많다는 거예요, 아직도. 근데 닷컴 버블 때는 통신망을 막 짓고 나서 보니까 5%밖에 사용을 안 하는 거야. 나머지 95%가 띵가띵가 놀았단 말이야. 그러니까 지금 완전히 다른 거예요, 이게. 그러니까 이거는 마이클 버리. 전일 시장은 마이클 버리 한마디로 급락이 나옴. <clears throat> 반박하는 거예요, 반박. 그래서 이제 이런 부분들이 있고요, 첫 번째로. 그 다음에 이제 두 번째로는 이제 얘기했다시피 지수가 많이 올랐어요. 그러니 당연 조정도 필요하다. 저는 이게 또 맞다고 보고, 세 번째는 그러니까 요거는 두 번째 거는 그래서 뭐냐, 절호의 기회다. 정말 그러니까 이거는 정말 큰 돈을 벌 수 있는 기회가 왔다. 또 온 거예요, 이게 조정이. 겁먹을 이유가 없다. 세 번째, AI가 그렇게 고점이면, AI가 그렇게 고점이면, 거품이면 AMD 실적이 좋지 않아야 하는데, 전일 AMD 실적이, 자, 아침에 제가 뉴스 올려드렸죠. 그러니까 이게 어떻게 버블이냐 이거예요, 저는. 자, AMD 실적이 3분기 매출 92.5억 달러, 분기 기준 사상 최대. 매출이 엄청나게 잘 팔리고 있다는 거야. 그 AMD가 뭐하는 회사냐? AI 칩 만드는 회사입니다. 엔비디아의 경쟁사라고도 이제 불리기도 하는데, 뭐 엔비디아의 경쟁하기에는 너무 시총이 엔비디아에 비해서 너무 많이 차이가 나지만, 그죠? AMD 제가 추천하고 나서 엄청 올랐죠. 우리 미국 주식 제 방에서 하시는 분들. 그 AMD가 요즘에 이제 엔비디아의 이 그 점유율을 좀 뺏어오고 있단 말이에요. 이렇게 나왔어요, 실적이. 근데 이걸 보고 어떻게 버블이라 할 수 있겠느냐. AMD 실적이 분기 사상 최대. <clears throat> 자, 네 번째. 진짜 중요한 거. 마이클 버리. 닷컴 버블 이외에는 다 예측 틀림. 이것도 아셔야 돼요. 이것 때문에 유명해진 거지. 그죠? 이제 닷컴 버블이나 이런 것들 때문에 인플레이션이 오고, 그죠? 이제 그런 것들 때문에 좀 유명해진 거지. 이 사람은요, 이 쇼쟁이에요, 쇼쟁이. 그러니까 쉽게 얘기해서 이거보다 마이클 버리는 쇼쟁이다. 이게 뭔 얘기냐면 시장이 폭락하는 이 비관론자예요. 엄청난 비관론자입니다. 그러니까 얘는 시장이 상승할 땐 돈을 못 번 사람이에요. 시장이 폭락할 때 돈은 버는 사람이고. 이 굉장히 비관론자고 작년이에요, 재작년이에요. 코로나 때였나? 코로나 이후였나? 예, 아무튼 작년이었나? 아무튼 얼마 전 트위터에 이 강력한 숏 포지션 발언을 했고 이 예측이 정말 크게 빗나갔어요. 그래서 이 사람이 이제 미국장 대폭락 나올 겁니다. 그래서 저는 이제 숏 포지션에 거의 몰빵식으로 해버려요. 몰빵했습니다. 했는데 그 예측이 엄청나게 크게 빗나갔어요. 그거 얘기하고 나서 미국 증시가 엄청 올랐습니다. 얼마 전이 얼마 전. 이거 되게 오래되지도 않았어요. 그래서 그때 한번 맞춰가지고, 그러니까 미국에서 이제 대공황 왔을 때 그때 한번 맞춘 거를 제외하고는, 그때 한번 맞춘 거 제외하고는 이 사람 맞춘 게 하나도 없어요. 그래놓고 이제 어떻게 하는 줄 아십니까? 결국 트위터에 미안 미안 하고 끝. <laughs> 나 때문에 손해본 사람들 미안합니다. 하고 그냥 끝이에요, 이게. 뭐 없어요. 이거 말고. 그래서 항상 도망자예요, 도망자. 도망자. 도망자고 책임을 이제 안 지죠. 책임을 지는 사람은 아님. 그래서 그런 부분들이 있다. 그래서 이 사람의 말을 믿을 필요가 없다. 뭐 빅쇼트의 뭐 영화 빅쇼트의 뭐 주인공이라서 빅쇼트라는 영화 한번 봐보세요. 되게 재밌어요. 그 영화의 주인공이라고 해서 다 맞는 게 아니다. 이 사람 그때 한번 맞춘 거 제외하고는 크게 뭐 그런 게 없어요. 맨날 틀립니다. 근데 이 사람이 이제 지금 현재 AI 시장의 이 상황이 이 닷컴 버블 때랑 좀 유사하다라고 하는데 전혀 달라요. 그리고 제가 또 얘기하고 싶은 거는 항상 얘기드렸다시피 닷컴 버블에는 저번에도 얘기했지만 금리가 높아지는 시기였어요. 근데 지금 시기는 금리를 낮추는 시기예요. 자, 그 다음에 이제 미국 지수가 폭락을 하는 이유 중에 하나가 또 있었습니다. 어제 트럼프의 지지율이 엄청나게 떨어졌어요, 지금. 여러분들도 아시다시피 트럼프가, 저 트럼프 별로 안 좋아하는데 트럼프가 당선이 되고 나서 경제를 굉장히 지금 많이 망가뜨렸어요. 미국 경제도 마찬가지예요. 미국이 물가가 떨어졌나요? 트럼프가 당선되고 나서? 막 해외에서 관세 부과시켜가지고 해외에서 수출하는 수출품, 미국에서 수입해오는 수입품 이런 것들을 미국 자국민들도 많이 사용을 하는데 중국의 공산품이라든지 관세를 부과하면서 그런 제품들의 가격이 올랐죠. 그러니까 결국에는 그게 어디로 갔어요? 지금 물가 지표가 올라가고 있어요. 결국엔 트럼프가 지금 현재 경제를 망치고 있는 이 주범입니다. 예. 여러분들도 아시다시피 그러다 보니까 지지율과 트럼프를 반대하는 사람들이 뉴스 보니까 몇 프로, 60 몇 프로가 됐다 그래요, 지금. 60 몇 프로가 됐다 그래요. 트럼프를 반대한 사람 많아요. 그러면 어떻게 해요? 미국 정권이 흔들리는 거잖아요. 어찌 보면 지금 현재. 그죠? 이제 사람들이, 미국 사람들도 트럼프 싫어하고 미국 정권이 흔들리고 있고, 그리고 트럼프가 지금 공약을 한 것 중에 지킨 게 거의 없습니다. 전쟁도 끝내겠다고 했지만 지금 전쟁이 끝나지가 않았죠. 러시아 우크라이나 전쟁 끝났습니까? 안 끝났어요, 아직도. 그쵸? 뭐 그렇다고 해가지고 막 중국에 또 관세 폭탄 하는 것도 아니에요, 사실. 그죠? 또 그것도 다 눈치 보면서 하고 있단 말이에요, 지금. 그래서 그런 부분들이 좀 있다 보니까 요런 이제 지금 시장의 이런 조정이나 이런 부분들은 결국엔 터질 게 터진 겁니다. 이거는 지수가 많이 올라왔기 때문에 조정이 나올 수밖에 없는 거고, 그래서 이제 결론적으로 좀 더 보자면 자, AI에 대한 폭발적인 기대감, 실적에 대한 기대감, 연준의 금리 인하 지속 전망, 그죠? 그래서 이 50년대 이후에 최고의 6개월 상승장. 당연히 이제 하락할 때 됐죠. 50년대 이후로 최고라는데, 그죠? 이러한 강세가 소수 종목에 집중되면서 시장 취약성에 대한 우려가 증폭되고 있다. 뭐 엔비디아라든지 이런 것들에 대해서 이제 뭐 이 집중이 됐던 거죠. 엔비디아 저거 뭐야, 팔란티어 이런 것들. 그래서 지금 보면은 금융기관에서는 12개월에서 24개월 내 주식시장이 10% 이상 조정받는 걸 전망했다. 근데 이건 되게 웃긴 게 미국이요, 원래 1년에 한두 번은요 10% 이상 조정이 나옵니다. 이거 되게 웃긴 얘기예요. 이거는 당연한 얘기하는 건데 이걸로 겁주는 거야 지금. 미국이요, 여러분들 미국 지수 여러분들 1년치를 한번 놓고 매년 1년치를 놓고 한번 봐보세요.
10% 이상 1년에 한두 번은 10% 이상 조정 나와요. 항상 매년. 예. 근데 이걸 가지고 당연한 얘기를 되게 웃기게 하는 거죠, 이게. 그래서 이것도 되게 웃긴 얘기고 사실. 캐피털 그룹의 마이크 이제 뭐 기틀린 CEO는 뭐 기업 실적은 견고하지만 valuation이 문제다. 이것도 뭐 계속 있었던 얘기고 뭐 항상 있던 얘기고, 그죠? 예전부터. 그래서 뭔가 이 증권사들도 결국에는 제가 이거 하고 싶은 얘기가 뭐냐면 이 증권사들도요, 지금 시장이 빠지는 거에 대한 부분의 이 상황들을 이해를 잘 못하는 겁니다. 이게 왜 시장이 하락하지? 명확한 이유를 모른다, 얘네들도. 근데 제가 봤을 때 시장이 빠지는 이 명확한 이유는 이 마이클 버리 얘 한마디 때문에 그런 것 같아요. 도대체 이 사람은 뭐라고 뭐 맨날 다 틀리는데, 그죠? 그래서 이번에는 맞겠거니 하는 거죠, 사람들이. 자, 그 다음에 이제 이 화요일장에서 우려가 현실화됐다. 팔란티어가 실적 전망을 상향 조정했어도 주가가 8% 급락했다. 근데 뭐 빠질 때 됐다. 팔란티어 이것도 켜놓고 보면 좋으니까 차트 보면서 볼게요, 같이. 어차피 오늘은 여러분들 저는 아까 이제 매도를 했던 부분들이 수익 나고 있는 종목도 이제 수익이 크게 나고 있으니까 종목들을 좀 정리한 거고, 만약에 오늘 뭐 그런 게 아니고 종목이 좀 물려 있거나 아니면 오늘 좀 종목을 더 사야 되나 이런 생각이 드시는 분들은 오늘은 아니에요. 오늘은 좀 일단은 대기. 일단 대기. 우리 정회원분들도 제가 문자 다시 보내드릴 거니까 일단 대기. 제가 어제도 그 얘기 했죠, 영상에서. 제발 종목 살 때 천천히 사셔라. 지금 급한 게 하나도 없다. 증시도 많이 올라왔고 급한 게 하나도 없기 때문에 천천히 천천히 들어가시면 된다. 그죠? 분명히 얘기 드렸어요. 이거 매일 얘기했던 것 같아요. 매일 영상에서, 장마감 영상에서 정회원분들. 걱정할 거 없다. 자, 한번 볼게요. 팔란티어가 그래서 이렇게 떨어졌는데 잘 보세요. 아니 이만큼 올라가 있는 게 <laughs> 고작 이만큼 떨어졌다고 뭐 이게 대수입니까 이게? 그죠? 이만큼 올라가 있는 게 많이 올랐죠, 종목들이. 뉴스케일 파워. 아니 뭐 대표적인 것만 볼게요. 테슬라 많이 올랐죠. 그죠? 그 다음에 이제 뭐 대표적인 게 마이크로소프트. 아, 많이 올랐죠. 근데 뭐 많이 빠진 것도 아니에요. 그죠? 많이 빠져주면은 오히려 진짜 우리가 한국 주식을 다 팔고 미국 주식을 사야 될 만큼 절호의 기회인데 뭐 그렇게 빠지지도 않습니다. 지금 미국장이. 애플도 마찬가지예요. 제가 봤을 때는 크게 시장이 봐봐요. AMD도 분기 최대 사상 실적 찍었다 그래도 이게 못 올라가죠. 그러니까 조정 나올 때가 된 것 뿐이에요. 지금 시장이. 이게 막 그렇게 뭐 이렇게 폭락하고 이러는 거에 너무 막 이렇게 뭐 내 종목을 막 집어 던지고 그러실 필요 없다라는 거 계속 얘기를 드립니다. 제가 지금. 그러니까 투매하지 말라는 거예요. 절대 투매하지 마세요. 그래서 이런 부분들이 있어요. 그래서 아니 많이 올랐으니까, 그리고 실적 전망을 상향 조정했다라는 건 뭐예요? 한마디로. 자, 주식은 뭐다? 선반영입니다. 선반영. 그죠? 자, 우리나라에서 뭐 여러분들도 가끔 보시는 것처럼 실적이 좋대. 실적이 좋대. 근데 실적이 좋다 그래가지고 한번 차트를 보니까 폭락하고 있어, 종목이.
주식은 뭐다? 선반영이다. 실적이 좋게 나왔다라는 이슈가 오히려 악재가 되는 거예요. 그죠? 팔란티어도 똑같은 거예요, 이거는. 실적 전망을 상향 조정했으니까 떨어진 겁니다. 왜? 그동안은 기대감으로 올라갔다가 이제는 기대가 현실이 됐어. 기대했던 게 현실이 되니까 현실에 대해서 실망 매물이 쏟아지는 거죠. 차익 실현 매물들이. 그러니까 뭐 당연한 거고요, 이거는. 그다음에 지난 1년간 거의 400% 상승한 주가가 AI 낙관론만으로 더 이상 정당하기 어려운, 저는 이거는 좀 공감하긴 해요. 이제는 실적으로 좀 이제 옥석 가리기 기업들이 좀 나타날 때가 됐다. 근데 우리 뭐 아시다시피 제가 추천하는 거는 뭐 AI 기업들을 추천하는 게 아니고 저는 반도체 기업들을 추천을 하고 있죠. 상관없습니다. 그죠? 그 다음에 영화 빅쇼트로 유명한 요게 이제 있죠. 마이클 버리가 팔란티어와 엔비디아에 대한 공매도 포지션을 공개한 사실. 아, 이 새끼 이거 진짜 짜증나는 놈이에요 이거. 꼭 이럴 때 갑자기 한순간 튀어나와가지고 뭐 매매 잘하지도 않아요 보면은. 그때 한번 저거 해가지고 왕창 돈 벌고 뭐 지금 사실 뭐 별거 없습니다 진짜. 그래서 이것 때문에 불안감을 키웠다. 그래서 이게 좀 제일 컸던 것 같아요 저는. 마이클 버리 때문에 사람들이 좀 공포감에 좀 휩싸였다. 그래서 지금 보면은 공포 지수가요 어마무시해요 공포 지수가. 자, 그 다음에 오늘은 진짜 완전 시장이 좀 패닉이죠. 근데 여러분들은 제 방송 들으시고 패닉에 빠지지 마시길 바랍니다. 호랑이 굴에 들어가도 정신만 차리면 산다. 예. 원인을 찾아서 보면은 대처가 가능해요. 거의 뭐 전 종목이 하락하네. 오늘 뭐 난 제약바이오가 오늘은 그래도 괜찮을 줄 알았거든요. 저는 시장이 안 좋을 땐 제약바이오 좋으니까. 근데 제약바이오도 하락을 하고 있어요. 그냥 다 하락하고 있다고 보시면 돼요, 오늘은. 자, 그 다음에 자, 테슬라는 노르웨이 국부펀드가 일론 머스크 1조 달러 규모 보상 패키지에 반대 의사를 밝히면서 5% 하락을 했다. 요것도 이제 조금 테슬라에는 악재가 된 거. 근데 뭐 그렇게 큰 악재까지는 아니다. 예. 그 다음에 시장 전문가들은 투자자들의 과도한 이제 낙관론과 메가캡, 기술주 중심의 편중된 상세가 시장을 취약하게 만들었다. AI 네거티브에 뭐 작은 균열만 생겨도 시장 전체가 흔들릴 수 있다라는 우려가 뭐 제기되고 있다. 뭐 이런 내용인데, 자, 한번 곰곰이 한번 생각을 해보십시오. AI에 대한 거품론은 이미 작년부터, 재작년부터 나오고 있었어요. 그러니까 이거는 뭐 당연히 지금까지 계속 이어져 왔던 거니까 그냥 그런가 보다 할 수 있는 그런 내용이다. 그리고 아까도 얘기했다시피 증권사에서 하는 이런 얘기는 뭐 당연한 얘기하고 있는 거예요, 이 사람들. 그러니까 본인들도 시장이 왜 빠지는지 몰라요. 지금 원인을 못 찾고 있어요. 그러니까 당연하다라고 생각을 하는 겁니다. 근데 제가 봤을 때 시장을 빠진 이유 중에 가장 큰 이유는 이 인간 때문이다. 이 인간 때문이다. 근데 이 인간은 제가 밑에서 설명드렸다시피 맨날 쇼쟁이, 트위터에 강력한 숏포지션 발언을 했는데 그러고 나서 이제 미국장이 대폭등을 했어요. 대폭등. 예. 결국에 트위터에다가 미안합니다 하고 끝났어요. 나 때문에 손해보신 분들 미안 하고 끝났어요. 사과라도 해서 다행이에요. 그죠? 나 때문에 손해봐서 미안 하고 끝났어요.
근데 그런 이제 부분들, 그리고 이제 자꾸 마이클 버리가 닷컴 버블이랑 자꾸 비교를 하거든요. 근데 닷컴 버블하고 지금의 이 상황은 완전 정반대입니다. 예, 완전 달라요 지금. 그래서 그런 부분들이 AI 고점론을 평가하기에는 좀 논리가 좀 부족하다. 제가 봤을 때는 가장 큰 건 요거예요. AI 칩의 사용량이 95%가 넘어간다는 거. 닷컴 버블 때 통신망의 사용량이 5%밖에 안 됐는데 AI 사용량은 아직도 95%가 넘어가고 있다. 네. 이런 부분들이 좀 완전 다른 거죠 이게. 이해되셨습니까? 그래서 이런 부분들을 좀 이제 설명을 좀 해보고 싶었어요 오늘. 잠깐만요. 녹화 이제 종료하고.